네. 발을 이렇게 구부려 보세요. 자, 여기는 간이 해독되는 자리예요. 혈자리로는 기황, 명황, 천황이라는 혈자리인데 여기를 잘 주물러서 풀어주시면 몸이 굉장히 가벼워져요. 간이 좀 피곤해 계시면 좀 아파요. 아프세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여기를 이제 상삼황혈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특히 혈의 자리 여기는 예, 술을 드시고 숙취가 있을 때 양쪽 다 잘 주물러 주시면 예, 알코올이 급속도로 분해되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좀 아프실 거예요. 아프시죠?
네.
예, 좀 아파요 여기가. 여기는 어떠세요?
안 아파요.
여기는 안 아프세요?
네.
예. 술 자주 드세요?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예. 그래서 아주 뭐 간이 많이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는 안 아프시네요. 여기가 제일 아프시죠? 예, 여기가 좀 제일 아픈 곳이에요. 무릎에서 제일 가까운 부분. 예. 그 다음에 무릎을 한번 세워보세요. 여기 삼음교, 누곡, 지기, 음능천 그런 혈자리가 분포하는 자리인데 침으로 자침을 해도 좋지만 이렇게 손으로 안마로 해서 이렇게 풀어줘도 효과가 비슷하게 나옵니다. 좀 아프세요?
네, 아파요.
네. 특히 여자분들은 여기 삼음교 같은 데는 생리통 있으신 분들은 효과가 좋아요. 종아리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비교적 건강하신 편이에요.
시원해.
몸에 노폐물이 많이 끼어있으면 그게 통증 유발 물질이어 가지고 많이 아파요. 노폐물이 많으신 분들은. 힘 빼세요. 힘 주시면 더 아파요.
여기는 요 방향근이라는 허리 근육인데요. 아프세요?
예.
예, 얘가 좀 뭉쳐 있으면은 아파요. 많이 아프세요?
참아요.
참으셔야죠. <laughs> 예, 원래 그 안마의 느낌이 시원한 아픔이에요. 쾌통. 근데 그 부위에 노폐물이 많이 끼어 있으면 더 아픕니다. 여기는 허리하고 골반, 하체 쪽으로 연결되는 중요한 근육인데 좀 아플 거예요. 아프시죠?
네네.
예. 여기를 잘 풀어줘야 허리, 골반, 하체가 좀 편안해져요. 자, 뒤로 조금 스트레칭 할 거예요. 굉장히 유연하시네. <laughs> 평소에 안 하던 운동 그래서 조금 보실 거예요. 여기는 이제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여기가 뭉쳐서 굳어서 무릎 펴고 오므릴 때 당기기 때문에 무릎이 더 아픈데 여기를 잘 풀어주면 무릎 통증이 많이 사라져요. 아프셔? 괜찮으시죠? 무릎 안 좋으신 건 아니죠?
그냥
예, 특히 이제 연세 드신 분들, 이런 분들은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퇴행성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도 여기를 잘 풀어주면 통증이 많이 사라집니다.
아까
피곤하실 때 종아리를 잘 풀어야 되고, 종아리를 잘 풀어주면 우리 몸에 피로가 거의 풀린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프세요?
네.
예, 좀 뭉치셨네. 시원하세요? 아프세요? 시원하세요?
아프다가 시원하다가.
보실거든요. 네, 조금 참으세요.
매일 집에 들어오시면은 한 35, 6도 정도 물에다가, 미지근한 물에다가 족욕을 하시면 한 30분 이상 아주 좋습니다. 이 족저근막염이 있는 분들이 있는데, 특히 그 나이 드신 분 어르신들이 자세를 잘못해 갖고 걸음을 운동하신다고 걸으시면 잘못하면 족저근막염이 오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걷는 운동도 자세가 좋아야 돼요. 똑바로 허리를 펴고 어깨도 똑바로 펴고 팔을 어깨 높이를 쭉쭉 올리면서, 그걸 이제 파워 워킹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가겠습니다.